<목소리> <목소리> 안녕하세요 셰필드 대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EDM 유학원을 통해서 석사를 오게 됐고 오늘은 석사생의 하루 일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학교 가는 길이에요 완전 장갑까지 입어요 일단 온도가 3도 the neighbours would get perhaps not a monetary uh, benefit but how they infrastructure has delivered on the behest of the city yeah so they they might they might benefit from the uprising. 나 공원에 왔어요. 여기 학교 근처에, 저기 보시면, 네. 엄청 큰 공원이랑 공물관이 있어서, 완전 힐링됩니다. 날씨가 계속 좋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시간이 남아서 도서관에 갈 거예요. 여긴 도서관이고, 이 옆에 동네는 다 기숙사 건물들입니다. 뒤에 여기 전부가 다 학교 건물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커뮤니티가 학교 커뮤니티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안전한 편이고, 도보로 걸어다니기에도 적당한 거리에 있어요. 여긴 다이아몬드인데 평일에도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자리를 찾기 힘들어요. 런닝 마치고 지금은 요가 하는 중. 여기 아무도 없어요. 조그만한 헬스장이지만 아무도 없으면 너무 좋지요. Good morning. 오늘 도비 오네요. 학 교가는 길입니다. 비가 와가지고. we talked about governance we looked at it as a concept and we looked at some kind of interesting kind of theory well they're selling some plants yeah, there's no pizza anymore well <laughs> oh, no pizza, yeah, the pizza is is. we're there like, where? Where? 여기 이제 점심 먹을 거예요. 학교 식당이 있거든요? 식당 있거든요. 학교 편의점이 있습니다. 슥슥슥 슥. 여기가 할인도 많이 하고 좋아요. 그리고 빵 같은 것도 팔고 음, 저렴합니다. 여기 말고는 여기 학교 안에 몇개 학생 식당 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는 샌드위치랑 샐러드 파는 곳이고, 저쪽으로 가면 랩고랑 버거? 같은 거 파는 곳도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 데펴 고밥 땡큐 예 밥도 먹고, 밥도 학생증 찍고 가는 중. 고 진짜 뷰가 좋네요 <laughs> 뷰가 진짜 좋습니다 여기 아까 세미나 면서 봤던 자료들이에요 그린벨트 그 <laughs> <laughs> 항상 채찍 PT와 함께합니다 얘가 해석도 해주고 설명도 해주고, 정리도 해주고, 진짜 최고입니다. 근데 오늘은 포트폴리오를 만들 거예요. 벌써 몇 개나 지원했는데 엄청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 화이팅입니다. 스튜를 키만드는데 맛있는 거. 이런 이벤트가 종종 학생회관에서 열려서 친구들끼리 이러고 놀수 있습니다. 보류. There this thing, right? Yeah. So do we get one book? Yes. Yeah, we get one. 짠짠짠. c h e e s 크리스마 11월 중순인데 벌써 크리스마스 열렸습니다. 답사가는 중입니다. 다들 키가 왕창커인. 내가 여기 이제 학교에서 걸어서 20분이면 다 도착합니다. 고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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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r So any medical information that you think we might need to know, please do just make sure that parents or guardians you have completed the waiver for those Please, for me. Oh yeah. Do it again. <laughs> 어 너무 없는 볼수 없는 템을 더 넣어야 될것 같아. <laughs> 네.